그 경상남도 김해 동네 친구들이 이 브레이킹 춤에 어, 빠지게 되어서 지금 현재 거의 십사 년에서 십오 년 정도 함께하고 있고, 어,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고 어, 가장 또 뜨거운 그런 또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어, 브레이킹 댄스 팀, 네, 와일드크루라고 합니다. 예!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다 동창 친구들인데 이제 장기자랑에 한번 나가고 싶어가지고
자연스럽게 그냥 당연하게 어, 서울에 있는 대학교로 같이 진학을 하자라는 약속을 했었고, 다행히도 그 약속이 잘 지켜져서 스무 살 때 서울로 같이 올라오면서 대학 시절도 같이 보내고 그 이후에도 계속 춤을 추면서 이제 팀 생활을 만들어 갔던 것 같아요.
춤을 배울 수 있는 학원도 없었고 또 춤을 출 수 있는 연습실 또는 그런 공간이 없었어요. 그냥 뭐 주위에 굴러다니는 박스를 이렇게 깔고 그 청테이프를 바닥에 붙여서 거기서 이제 연습을 했죠. 김해 문화의 전당이라는 야외 무대가 있어요. 사용하지 않았던 야외 무대인데 먼지가 막 쌓여 있었거든요. 저희가 거기서 이제 몰래 몰래 연습을 하다가 점점 그곳에 김해에서 춤을 춘다는 사람들은 다 거기서 연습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고 이제 그걸 본 김해 문화의 전당은 뭐 스피커, 거울 같은 거 설치해주면서 나중에 추후에 들어보니까 예, 저희 때문에 그 공간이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소리를 듣고 뿌듯하죠. <laughs>
조금 춤과 관련된 문화로 조금 번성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그쪽에 생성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그런 소리를 듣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뭐 일단 김해, 경상도 쪽 지방 쪽에서 열리는 웬만한 퍼포먼스 대회에서는 뭐 저희가 이제 다 석권을 했고요. 한국에서 열리는 뭐 브레이킹 댄스 대회, 뭐 all 장르 댄스 대회 등 저희가 또 우승, 뭐 좀 잘 못하면 준우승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활발하게 대회 성적도 많이 내고 있고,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은 좀 이제 세계적으로 예, 뻗어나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. 저희의 최종 목표는 정말 저희가 지금 이십 대 중반이지만 삼십 대, 사십 대, 아니 뭐 그냥 환갑잔치 때 저희 와일드크루 멤버들이 할아버지가 돼서도 그냥 재밌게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환경과 그런 아직 끈끈한 우정을 지켜나가는 것이 저희 와일드크루의 정말 찐 최종 목표인 것 같습니다. 길거리에서 꿈을 키워 전설이 된 우리들의 이야기. Our Story Begins.